응?
이거 아, 여기다 아 해봐. 어, 먹는다, 먹는다.
응?
우와, 먹었다. 어? 맛있나? 어? 먹어봐. 오, 오.
아, 나 큰 게, 아, 소리 내지 마.
알았어.
응. 그러면은 애가 못 먹는 건가 생각할 수 있잖아.
우와. 먹나봐. 아이, 귀여워. 나 먹는다. <laughs> 아이, 이뻐라. 우와, 잘 먹네. 냠냠냠냠냠냠냠냠. 아이, 이뻐라. 맛있나 맛없나 잘 모르겠어? 오빠 왜 에어컨이 안 틀어졌지? 잘 먹는데? 아이고, 이뻐. 소중하게 먹네, 소중하게 먹어. <laughs> 마지막 남은 빵 한 조각처럼. 아이, 좋아. 잘 먹네.